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속재산, 그러니까 상속 포기를 하면 그건 채무자가 상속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채무자의 재산도 아닌 게 되고 청산가치에 반영이 안 됩니다.
변호사님, 상속재산이라고 있잖아요.
네.
이게 그 회생파산 절차에서 재산으로 반영이 되는 건가요?
상속을 받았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 시점부터 채무자의 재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채무자의 재산이기 때문에 회생파산 절차에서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반영이 됩니다. 되죠. 반영되면은 파산 절차에서는 파산재단에 환입이 되기 때문에 파산재단을 구성을 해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주는 분배 재원으로 사용되게 되고, 회생 절차에서도 청산가치에 반영되기 때문에 청산가치라는 거는 어떤 총 변제금이 청산가치 이상이 되어야 되는 거니까 총 변제금의 최저 기준점, 최소한 이거 이상은 갚아야 된다라는 그 기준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변제금이 상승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회생파산 해야 돼서 그냥 저 상속 포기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제 어차피 상속재산 받아봐야 채권자들한테 다 나눠질 거고 빚 갚는 데 쓰이니까 이제 이거 그냥 포기하고 말지 이런 생각 많이 갖고 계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속재산, 그러니까 상속 포기를 하면 그건 채무자가 상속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채무자의 재산도 아닌 게 되고 청산가치에 반영이 안 됩니다. 따라서 채권자들한테 분배되는 것도 아니겠죠.
만약에 상속을 포기하면 이게 채권자들한테는 불이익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맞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돈을 받았으면 상속재산이 뭐 5천만 원이다라고 5천만 원 받았으면 5천만 원은 채권자들한테 분배되었을 건데 이거를 이제 포기한 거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채권자들한테 불이익해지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예전에도 이제 이런 소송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대법원에서 결론적으로 보면 상속을 포기하는 거는 어떤 재산법적 재산에 관한 행위가 아니라 상속인으로서의 지위 자체를 포기를 하는 인적 결단의 성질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뭐 가사법적인 성격도 갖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포기를 하더라도 이건 채권자들한테 불이익한 처분으로 볼 수 없다라고 해서 문제가 안 된다라고 판단한 판례는 있습니다. 상속 포기를 하시더라도 어떤 회생파산 절차에서 상속 포기로 인한 문제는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말씀해주신 상속 포기랑 또 상속 재산 분할 이런 게 있던데 이거랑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상담하다 보면은 몇몇 분들은 그 과거에 상속을 포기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세요. 근데 알고 보면은 상속을 포기한 게 아니라 상속인들끼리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해서 내 몫은 당신들이 다 가져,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내 몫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이걸 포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다른 거는 상속 포기는 가정법원에 내가 상속인으로서의 지위 자체를 포기하겠다라고 심판 청구를 해서 그 심판 결정을 받는 거고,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법원을 통한 게 아니라 상속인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합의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애초부터 내가 상속인의 지위에서 빠지겠다라고 해서 아예 빠지는 거하고, 상속인으로서 상속을 받았지만 내 몫을 당신들한테 나눠주겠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내 재산 자체를 이 사람들한테 줘버린 거가 되거든요. 그러면 내 재산을 이 사람들한테 줘버렸다라는 거는 내 재산을 처분한 거고, 그러면 재산을 이 사람한테 몰아준 행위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됩니다. 원래 내 재산이었는데 몰아준 거는 애초부터 내 재산이 아니었던 거하고는 의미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거는 재산법적 행위로서 채권자들을 해한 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은 재산가치에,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어서 변제금이 올라가거나 뭐 파산 절차에서도 구인권 행사의 대상이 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